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오늘은요, 습식 버핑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마른 도장면에서 하는 그 버핑을 건식 버핑이라고 합니다. 그냥 물기 없는 상태에서 그냥 약제나 뭐 다른 약제, 뭐 큐디도 좋고 뭐 왁스도 좋고 실란트도 좋고 이런 약제를 바르고 난 다음에 버핑, 그냥 아무것도 물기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바로 버핑하는 거를 건식 버핑이라고 해요. 근데 음, 습식 버핑은요, 어, 예를 들어 세차를 다 하고 나서 그때 물기 그대로 있는 상태이죠. 그, 그 상태에서 약제를 바르고 뭐 큐디를 뿌린다든지 그런 식으로 바르고 난 다음에 같이 그냥 물이랑 한 번에 어, 버핑을 하는 것, 그걸 습식 버핑이라고 해요. 혹은 이렇게 좀 물기가 아예 없을 때, 드라잉이 다 끝났을 때, 그럼 이 상태에서는 버핑을, 습식, 습식 버핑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방법은 그냥 어, 평상시처럼 약제를 이 마른 도장면에다가 바른 다음에 버핑 타월을 있죠? 이 버핑 타월을 물에 완전히 적시고 난 다음에 꽉 짜준 상태에서 일 차 버핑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반드시 마른 타월로 한 번 더 버핑 해주시면 됩니다. 그, 근데 이 습식 버핑을 왜 할까요? 굳이 왜 할까요? 어, 이제 무조건 습식 버핑을 하면 좋다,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약제에 따라서 습식 버핑을 해야만 하는 그런 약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자이몰 HD 클렌저. 이게 쉽게 말하면 그냥 페클이에요. 자이몰 전용 페클인데, 요거는요, 건식 버핑을 하면 안 돼요. 무조건 습식 버핑으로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 리에이지가 남아요. 반드시 얘는 습식으로 작업을 해주셔야 편하고요. 훨씬 더 결과물이 좋게 나와요. 그래서 어, 습식 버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이몰 HD 클렌저를 사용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도포를 끝냈는데요. 자, 이제 한번 건식 버핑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아무것도 안 묻은 테리어풀 반대면을 이용해서 한번 버핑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닦이나 볼게요. 자, 자, 이렇게 닦았을 때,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닦았을 때 뭔가 기름 낀 것처럼, 기름 묻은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리에이지가 이렇게 뜨거든요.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닦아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기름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무지갯빛 이렇게 돌죠? 지금 보면은 버핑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닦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제가 아무리 이렇게 세차게 닦아도 전혀 안 닦여요. 지금 닦이지 않아요. 자, 이렇게 닦아도 닦이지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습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습식으로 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습식 버핑은요. 자, 지금 이렇게 버핑 타월을 물에 완전 푹 적셨어요. 적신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꽉, 꽉 짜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버핑을 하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가볍게, 가볍게 닦아줍니다. 자, 아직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물기 있는 타월로 한번 이렇게 쓱 닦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쓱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자, 다시 반대면으로. 자, 반대면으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하는 게 습식 버핑입니다. 이제, 물론 저는 이제 도장면 위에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했고요. 더 좋은 건요, 그냥 물기, 그냥 샤워, 뭐야, 샤워를 한다. 세차하고 나서 드라잉 하지 말고 물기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뭐 큐디면 큐디, 뭐 아니면 저처럼 자이몰, 뭐 이런 습식 버핑을 해야 되는 그런 약제를 쓴다면은 물기 있는 상태에서 그냥 약제를 발라버리세요. 네, 테리오풀로 그냥 같이, 같이 발라버리세요. 그렇게 바르신 다음에, 자, 이제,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마른 타월로 한 번 더 버핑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잔사가 남지 않고 싹 닦입니다. 자, 만약에 닦았는데 잔사가 좀 남아있는 것 같다 싶으면요, 한 번 더 하세요. 습식 버핑 한 번 더 하세요.
Laying down under the sun, burning love 'cause we are young. No one tells us what's done wrong, 'cause it's just me and you.
이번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마른 타월로 한 번 더. 자, 이렇게 닦아내면은, 자, 아까랑 좀 비교가 되시나요? 자, 보면은 리에이지가 없어요. 지금 영상에 아마 찍혔으면 좋겠는데, 자, 이렇게 해야 완벽하게 버핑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습식 버핑을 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음, 습식 버핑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어, 무조건 해야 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는 건식 버핑으로도 충분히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약재 물성이나 특성에 따라서 어, 습식 버핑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자이몰 HD 클렌저, 이 약제처럼요. 그래서 어, 그게 아니고서는 뭐 나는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습식 버핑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특히 큐디, 큐디 그냥 물기 있는 상태에서 그냥 뿌려버린 다음에 물기랑 같이 닦아버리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습식 버핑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습식 버핑을 해봤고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이제 습식 버핑이 뭔지 이제 아시겠죠? 네. 그 구분해가지고 건식이랑 습식이랑 정확하게 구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습식 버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